축복받은 별 지구. 지구의 나이 46억 년, 인류가 살고 있는 생명의 땅이다. 그런데
I saw the new world inside the earth. We experience the whole new underworld deep in the earth.
In the earth, there are over 100 cities inside.
지구 속에 또 하나의 지구가 생성돼 신인류가 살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과연 그들의 주장은 상상에 불과한 것인가? 세계의 인식 판도를 뒤엎는 새로운 학설인가? 맨틀, 외핵, 내핵으로 이루어진 단단한 지각을 지나 핵 중심에는 뜨거운 쇳물이 끓고 있다고 여겨지는 지구. 그런데 2007년 러시아의 프라우다 신문에 충격적인 기사가 실렸다. 물리학자 페도르 네벌린이 기존의 지구 생성 이론과는 완전히 다른 또 하나의 지구 탄생 이론을 주장한 것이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태초에 우주를 떠돌던 거대하고 차가운 물질 덩어리에 불과했던 지구는 태양과 우주 에너지의 영향으로 점차 뜨거워져 지구 통째로 용암 상태가 됐다가 오랜 시간 동안 식으며 고체로 굳어진 딱딱한 지층이 지구의 표면에 깊게 형성됐다는 것이다. 특히 페도르 네벌린은 지구의 표피가 식어가는 동안 표피 안에 있던 물질들이 고온에 끓어 가스로 변했으며 지구의 열이 계속 가해지자 가스로 채워진 지구 내부가 빠른 속도로 팽창, 가스로 찼던 지구 내부에 거대한 공간이 생겼다. 뿐만 아니라 강한 압력을 견디다 못해 지구 밖으로 분출된 가스가 남북 양극지에 깊고 큰 구멍을 만들기까지 했다고 주장했는데, 이러한 네벌린의 주장은 이미 오래전부터 화두가 되어온 지구 공동설을 의미한다. 지구 공동설이란 지구 속 가운데 도넛처럼 텅 빈 공간이 형성돼 있어 그 공간에서 생명체가 살 수 있다는 믿기 힘든 가설이다. 하지만 이러한 가설은 독재자 히틀러, 티베트 불교 수장 달라이라마가 믿으면서 사람들에게 더욱 회자되었고, 현재 이 가설을 믿는 자들이 모여 지구공동설위원회를 결성하기도 했다. 그런데 지구 속 내부 도시를 실제로 경험했다는 자들도 있었다. 미국 해군의 리차드 버드 제독. 1947년 그는 북극을 탐사하던 중 갑자기 기지사령부와 무선통신이 끊기면서 북극의 구멍을 통해 지구 속 도시로 들어가는 환상적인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 버드 제독에 따르면 당시 그는 북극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산맥과 계곡, 초대형 매머드를 봤다고 밝혔다. 이후 목격한 내용을 문서로 기록한 버드 제독은 당시 미 국방성에 보고했지만 그의 기록은 미 국방성에서 50년 동안 극비 문서로 취급되어 공개가 금지되기도 했다. 또 다른 경험자도 있었다. 노르웨이의 올랍 얀센과 그의 아버지. 그들은 1829년부터 1831년까지 지구 속 땅 밑 도시에서 2년 반 동안 살다가 지구 밖으로 돌아왔다며 그 이야기를 책으로 펼쳐냈다. 심지어 캘리포니아에 사는 샤를라라는 여인은 땅속 도시를 오가며 살고 있다고 미국 언론과 인터뷰를 열어 지표면 아래에 존재하는 수백 개의 도시를 오간다며 다소 믿기 힘든 주장을 했다. 그렇다면 이들이 말하는 지구 내부 땅속 도시는? 그들에 따르면 땅속 도시는 약 4분의 3은 육지, 약 4분의 1은 큰 대양과 많은 강과 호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땅속 지하도시에 사는 인간 수명은 무제한이지만 대부분 30세에서 40세 사이 정도로 보이게 하는 나이를 임의로 선택한 뒤 선택한 나이대로 600년에서 800년 동안 사는 게 일반적이라고 한다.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태양어로 번역되는 솔라라 마루로 히브리어와 비슷한 형태라고 한다. 이처럼 경험담을 토대로 상상해본 지구 속 또 다른 지구는 현 인류의 문화와 과학보다 수천 년 정도 앞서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러한 도시가 지구 내부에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지구 공동설, 과연 과학적으로도 가능한 일일까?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은 몇 가지 이유를 들어 신인류 존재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다. 지구 공동설을 믿는 자들의 주장 하나. 북극에는 짠 바닷물밖에 없어야 한다. 그러나 북극의 빙산은 모두 민물로 되어 있다. 먼저 제시된 것은 탐험가 난센이 북극을 탐험한 뒤에 썼다는 기록의 일부. 그 기록에 따르면 얼음으로 뒤덮인 북극 중심부 주변에는 1년 내내 얼지 않는 바다가 존재하며 소금 빙산이 아닌 민물로 만들어진 빙산이 있고 극지방이지만 유독 그 지역만큼은 온난한 기후가 형성돼 있다고 쓰여 있다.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이들은 추운 북극에 온난한 수역이 존재하고 짠 바닷물이 아닌 인간이 마실 수 있는 민물이 존재한다는 것은 바로 지구 내부의 도시를 형성했을 때 인류가 적응할 수 있는 배경이 된다고 주장했다.
지구 공동설을 믿는 자들의 주장 둘. 인간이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은 북극으로 동물들이 이동해 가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다. 북극의 겨울이 오면 많은 동물들이 북으로 이동한다. 실제로 북위 80도 선에서 여우나 산토끼 등이 목격되는가 하면 사향소나 곰, 벌, 나비, 심지어 모기떼까지 극도로 추운 북극에서 실제로 발견되는데, 이상한 점은 극지방을 가기 위해 거쳐야 하는 알래스카 기후대에서는 이 동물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점이다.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은 이 점을 들어 분명 북극 인근에 먹이가 풍부한 구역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해석한다. 지구 공동설을 믿는 자들의 주장 셋. 지구 무게에 관한 의문점. 지구의 겉면적은 약 5.1억 제곱킬로미터, 무게는 약 60회 톤에 달한다. 만약 지구의 속이 꽉 차 있다면 지구의 중량은 겉면적 무게보다 훨씬 더 무거워야 정상일 것이다. 하지만 지구의 실제 중량은 더 가볍게 측정되는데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은 그 이유가 바로 지구 내부가 비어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하지만
This report of theirs makes absolutely no sense.
세계 일부 과학자들이 이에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다. 먼저 북극 중심부의 빙산이 식용 가능한 민물인 이유에 대해 일부 과학자들은 북극의 빙산이 만약 짠물로 생성됐다 해도 소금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증발하게 되므로 빙산은 민물 성분만 남게 되고, 또한 빙산을 이루는 대부분은 기실 하늘에서 내린 눈으로 만들어진 빙설이기 때문에 당연히 짠 바닷물이 아닌 민물 성분일 수밖에 없다고 반박했다. 실제 북극은 대서양 방향으로 흐르는 해류의 영향을 받아 겨울에도 얼지 않으며 자연적으로 온난한 수역이 만들어진다고 한다. 때문에 극지방 인근의 동물들이 온난한 지역을 따라 이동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반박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에 대해 만약 지구 내부가 비어있다면 고체 지각에서 나타나는 지진파의 파장과 속도가 비어있는 지구 내부 지역을 통과할 때는 달라져야 정상이라고 한다. 하지만 지구의 지진파를 분석했을 때 내부가 비어있다고 추론하기는 어렵다고 반박했다. 그런데 주장학자들의 공방이 오가던 중 놀라운 사실이 공개되었다. 1997년 1월 미국과 러시아가 냉전 시절 40여 년간 군사 목적으로 수집한 북극해에 관한 비밀 정보가 공개된 것이다.
사실 미국과 옛 소련은 냉전 기간 중 북극 지역을 미래의 전장으로 상정, 이 지역의 기상, 해류, 빙산 등에 관한 정보를 모아 CIA가 비밀리에 보관해왔는데 이 문건들 중에서 지구 공동설을 믿는 자들의 힘을 싣는 결정적인 사진 한 장이 나왔던 것이다. 사진은 극지방에 뻥 뚫린 구멍이 난 듯 중앙 부분이 까맣게 찍혀 있었는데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은 이 검게 찍힌 남극과 북극이 지구 속과 밖을 통하게 하는 입구로서 양 극지방이 열려있다는 확실한 증거라고 제시했다. 이렇듯 위성사진으로 인해 논란이 일자 일각의 학자들은 사진을 찍은 1968년 11월엔 북극은 겨울밤이 지속되는 시기이므로 위성사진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리고 만약 위성에 찍혔다고 해도 그것은 북극의 저기압이 형성됐을 때 구름에 의해 발생하는 회오리 현상이 찍힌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며 반박했다. 이후 위성사진을 조작했을 가능성도 제기됐다. 위성사진에 찍힌 구멍의 검은 부분이 유난히 바래 있으나 반면 구멍을 제외한 사진의 나머지 부분은 전혀 발한 흔적이 없다는 것이다. 심지어 위성사진의 출처로 알려진 미국 나사 측에도 확인 가능한 자료를 찾을 수 없는 상황이라 사진의 진위 여부조차 가릴 수 없는 실정이다. 이렇듯 지구 공동설에 대한 의견이 양측으로 갈리자 일각에서는 지구 공동설에 대한 명확한 과학적 증거 없이 단지 추정 가능한 사실로 환상을 현실처럼 부풀리고 있다며 경고한다. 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 내부에 또 다른 지구가 존재한다고 믿는 사람들은 시대가 도래할 경우를 대비해 방법을 강구하는 나라도 있다며 맞서고 있다. 지구의 내부를 열어보지 않는다면 확인조차 불가능한 주장 지구 공동설. 과연 지구 공동설을 주장하는 자들의 말처럼 지구 내부에는 신인류의 도시가 존재할까? 그렇다면 믿을 수 없는 이 가설이 현실화될 시대는 올 것인가?